네, 다 풀어봤습니까? 이제 그러면 선생님하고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이 얼마나 잘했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은요, 거미예요. Spider, spider.
Spider, spider.
네, 거미 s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지 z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아이고 시끄러 아니래. 정답이 아니래요. 자, 이 번은 동물원이에요. Zoo, zoo.
Zoo, zoo.
이것은 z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으니까 정답이 맞대요. 정답이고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하면 되겠네요. 삼 번은요. Goat, goat.
Goat, goat.
염소라는 말입니다. 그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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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laughs> 비웃었으니까 아닌 거죠. 사 번은요. 영이죠. 영, zero, zero, zero.
Zero, zero, zero.
이것은 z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정답, 정답이고요. 이번에는 오 번 seven, seven.
Seven, seven.
네, seven 하면은 칠이라는 말이죠. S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으니까 정답이 아니죠. 자, 이번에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얼룩말이에요. 얼룩말을 영어로 zebra, zebra.
Zebra, zebra.
네, 얼룩말이랍니다. 그러니까 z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으니까 이것은 정답이네요. 정답이고요. 이번에는 칠 번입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zigzag, zigzag.
Zigzag, zigzag.
이것은 뭐 정답? 정답이지 뭐. 생각 하나만 하죠. 자, 이번에는 팔 번입니다. Gum, gum.
Gum, gum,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껌 맛있다. 우리가 껌이라고 하는 거 있죠? 영어로는 gum.
gum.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사 번, 육 번, 칠 번이 정답 동그라미를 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따라해 봅시다. Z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A zebra in the zoo zipped through the zigzagged path. 한번 지니가 해볼까요?
A zebra in the zoo zipped through the zigzag path.
자, 지금부터 알파벳 Z 소리는 어떻게 난다고 그랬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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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소리로 시작이 되는 영어 단어들을 몇 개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동물원입니다. 여기에 가면은 온갖 동물들이 다 살고 있죠. 네, 이런 동물원을 영어로는 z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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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oo라고 발음합니다. 발음이 어려워요. zoo, zoo, 동물원이라는 말입니다.
Zoo, zoo.
Zoo, zoo.
Zoo, zoo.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 다음 뭐죠? 영, 영이죠. 영. 영을 영어로는 zero, zero, zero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로가 아니고요. 발음을 할 때는 zero, 영어로는 zero라고 얘기를 합니다. zero, zero.
Zero, zero.
Zero, zero.
Zero, zero.
얼룩말입니다. 얼룩말을 영어로 zebra, zebra, 제브라 그러지 말고요. zebra, zebra, 지브라 이래도 안 돼요. zebra, zebra, 얼룩말이라는 말입니다. zebra, zebra.
Zebra, zebra.
Zebra, zebra.
Zebra, zebra.
이번에는 왔다 갔다 하는 거, 번개형, 번개 모양 이런 것을 zigzag, zigzag이라고 합니다. 술을 많이 드신 어른들을 보면 걸어갈 때 왔다 갔다 이쪽으로 흔들 저쪽으로 흔들, 그렇죠? 마치 번개 모양으로 왔다 갔다 하죠. 요런 모양을 갖다가 zigzag, zigzag, zigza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zigzag, zigzag.
Zigzag, zigzag.
Zigzag, zigzag.
Zigzag, zigzag.
이번에는 지퍼. 우리말로도 지퍼, 영어로도 지퍼인데 발음을 지퍼라고 하는 게 아니고 zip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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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ipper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지퍼는 뭐죠? 바지가 흘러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그리고 여자들의 치마에 붙어있는 거 있죠? 지퍼라고 하잖아요. 영어로 zipper, zipper 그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Zipper, zipper.
Zipper, zipper.
Zipper, zipper.
우리들은 코를 골고 잘 때요. 어떤 소리를 내죠? 이런 소리 내잖아요. 그리고 그걸 글로 쓸 때는 콜, 콜, 콜 이렇게 쓰잖아요. 그런데 하는 소리를 미국 사람들은 영어에서는 zzz, zzz, Z, Z, Z 하는 소리를 낸다고 생각을 해갖고 글자로 쓸 때 Z, Z, Z라고 씁니다. 자, 우리는 cool, cool, cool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코 고는 소리를 Z, Z 한번 들어볼래요? 자, <laughs> 아주 재밌죠? 혼자 할 수 있어요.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자, 오른쪽 그림에서요. 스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골라 색칠해 보세요. 무슨 그림이 나올까요? 그 이름을 영어로 아래 빈칸에 적어 보세요. 잘 해보면은요. 거미 그림이 나옵니다. Spider 하는 그림이 나와요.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Incy Winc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